능치 못함 없네. 아멘. 전능하신 나의 주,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.
듣고 기도드리고 또 집에 가면 또 여전히 현실이 있지만 또 그래도 사랑하는 저도 이 힘으로 삽니다. 그래서 여기에 오셨는 줄로 믿습니다. 저는 이번에 목사님께서 이게 전해주셨던 말씀을 다시 들었습니다. 목사님께서 사도행전을 다 이제 해주셨잖아요. 그래서 다시 들었는데 정말 그 시대에 얼마나 열두 사도와 또 일곱 일꾼이 힘들었을지, 그리고 그 이후에 뭐 바울 사도도 나오고 이제 많이들 나오시는데 얼마나 힘들었을지 생각을 했습니다. 그런데 그분들의 삶을 이렇게 사도행전으로 기록해놔서 저희들이 살아갈 수 있듯이 우리의 지금 우리의 삶은 뭐 말과 글로 기록하지는 않지만 기업이라고 그렇게 충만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탄식하는 마음으로 형제들한테 이렇게 말씀을 전할 수가 있었습니다. 그래도 변하지 않아가지고요. 제가 오늘 이런 거 한다고 형제들한테 한마디 말도 못하고 제가 이 자리에 왔습니다. 몇 년을 보냈는데요. 그래도 지금부터는 제가 자랑 좀 하려고요. 작년부터 회복의 징조로 하나님께서 손바닥만한 구름을 보여주시는데, 제가 작년 주일 설교할 때도 말씀을 드렸듯이 저희 손녀 그 장애, 지적장애 이 장애우들이 뭘 하나 루틴이 깨지면 큰일 나요. 근데 다행히 우리 그 손녀가 한 가지 그 루틴 중에 하나가 주일날 우리 교회 육 층서부터 지하 자기네가 차를 주차한 곳까지 한 번씩 다 훑고 내려가는 것을 이 아이가 해야 주일을 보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가지고 우리 아들 며느리가 걔네들은 뭐 주일에 교회 안 오고 저 온라인으로 드리는데 성령과 그 지혜가 충만한 것은 라고 하는 것은 칭찬인데요. 제가 칭찬을 참 좋아합니다. 왜 그러느냐 하면요, 저는 우리가 오남매인데 오빠와 언니가 있고 남동생과 여동생이 있고 제가 가운데예요. 그러니까 그냥 뭐 장남은 장남대로, 장녀는 장녀대로 그냥 든든하잖아요. 살림 이천, 뭐 기둥 막 이래가면서 또 막내딸은 막내딸이라고, 셋째 딸이라고.
또, 또 막내 아들은 또 막내 아들이라고, 아들 하나 있어서 딸 주르륵 셋 낳다가 이제 아들 낳았으니까 막내 아들이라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다고 했는데, 저는 아주 그 소녀의 뭐 어떤 뭐 신비 이런 거 전혀 가질 수가 없었어요. 날마다 들고 뛰고 싸움 난리라고 그냥 이모부네로 뛰고 막 이랬는데, 이렇게 집중이 돼 있으시니까 저는 막 칭찬 받을 수가 없었어요. 그런데 제가 큐티를 하게 되면서 칭찬을 받았어요.